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다양한 소식들이 있습니다. 일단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이제 방송이 어떻게 되냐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저 편성표를 토대로 좀 기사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임영웅님의 두 주먹 영상이요, 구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삼월 십육일 날 업로드가 된 영상인데요. 이제 그 이후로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죠. 뭐 천만 뷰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이 노래도 조만간 천만 뷰를 돌파를 할 것 같습니다. 두 주먹이 더 트롯쇼에서 칠월에 한 달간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트롯곡으로 선정이 되면서 오 개월 연속 명예의 전당에 이제 입성을 했죠. 더 트롯쇼에서 이제 일 위 후보에 오르고 또 일 위도 하고 하면서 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간색 옷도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팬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남긴 말이 있습니다. 감성장인의 변신에 놀래고 선택한 노래에 놀래고 삐걱거리는 춤에 놀랐지만 완벽한 무대였어요. 두 주먹 임영웅님 멋있습니다. 최고의 무대 두 주먹 오 주 연속 일 위 축하합니다. 일단 좀 기사를 보겠습니다. 뽕숭아학당과 이제 사랑의 콜센터가 결방을 합니다. 근데 특별판이 편성이 돼 있어요. 은하스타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때랑 똑같습니다. 뭐 따로 변한 건 없어요. 일단 티비조선이 이제 이십팔 일 날 공식 입장을 내고 스태프들과 트롯맨들이 자가격리로 인해서 이제 이번 주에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는 부득이하게 결방을 결정을 했고 또 긴급하게 뭐 특별판을 준비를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기사가 난 거 보면 티조에서 이제 보도자료를 낸 거죠. 좀 자세히 보면요. 일단 편성표를 좀 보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특별판 일 부, 이 부 있고요. 네, 뽕숭아학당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특별판 일 부, 이 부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십팔 일이죠. 수요일 이제 오늘 밤 열 시에 방송되는 뽕숭아학당은요. 여름방학 특집 스페셜이 방송이 되고요. 이십구 일 이제 목요일 밤 방송 예정인 사랑의 콜센터 같은 경우는 미스터트롯 탑식스 유닛 및 메들리 특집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유닛 및 메들리 특집이면은 뭐 어떤 걸 내보낼지는 모르겠는데요. 유닛 무대라는 거는 이제 트롯맨들이 두 명과 세 명 단체 무대를 편집을 해서 이렇게 내보낼 것 같아 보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요, 이제 매회를 좀 편집을 다 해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정말 사랑의 콜센터가 녹화를 해놓은 분량이 없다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뽕숭아학당 같은 경우는 좀 아쉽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사를 보면 여름방학 특집 스페셜이 방송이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 뽕숭아학당 같은 경우는 편집된 분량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랑의 콜센터에 비해서요. 왜냐하면 예능이다 보니까요. 이제 그러면 여태까지 편집된 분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텐데요. 이게 트롯맨들의 소소한 모습, 뭐 자연스러운 모습, 방송에는 내보내지 못한 것들, 다양한 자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이제 편집을 해서 방송을 해도 참 좋을 텐데요. 그거를 이제 안 하네요. 그냥 여름방학 특집 방송을 이렇게 내보낸다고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방송을 한 번 한 자료보다는 방송에 한 번도 공개가 되지 않은 이제 미공개 분량을 편집을 해서 내보내면 시청률이 좀 더 오를 텐데요. 아, 이게 뽕숭아학당 제작진들도 트롯맨들과 똑같이 자가격리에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시간적 문제 때문에 뭐 이런 결정을 한 것 같아 보입니다. 아무쪼록 이제 임영웅님과 트롯맨들 그리고 제작진이 모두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에 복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임영웅님이 최애돌 셀럽 기부 요정에 등극을 했습니다. 영웅님 탄생 일만 천일 만에 이제 기부 요정에 등극을 했는데요. 이십칠 일 약 칠만 구천칠십사만 여 표를 얻으면서 제사 대 기부 요정에 선정이 됐습니다. 네, 이날이 이제 임영웅님 태어난 지 일만 천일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뭐 기념일인데요. 이제 임영웅님의 팬분들은요, 각종 에스엔에스에 영웅님을 알게 된 건 내 삶의 희망이다, 명품 보이스 하면서 이제 기부 요정 등극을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회 기부로요, 누적 기부액이 약 칠백만 원을 달성을 했고요. 이게 이제 임영웅님의 이름으로 밀알복지재단에 이제 전달돼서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 이 기부금은 이제 코로나로 고립된 장애인을 이제 위해서 기금이 쓰인다고 하네요. 두란두란 듀엣쇼 무대 이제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정동원 군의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가 됐는데요. 기사가 났습니다. 일단 기사를 보면 뭐 생기발랄 자연과도 찰떡인 동원군의 뽕숭아학당 오십팔 회 비하인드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정동원 군도 유튜브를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임영웅님과 정동원 군이 에버랜드를 갔었죠. 그때 임영웅님 유튜브에서 영상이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정동원 군 유튜브에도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각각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둘이 같이 있는 건데 이제 카메라 시점이 달라서 두 배의 즐거움을 줬죠. 영상을 보면요, 정동원 군이 이제 노래를 합니다. 노래를 하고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내려왔어요. 근데 그 옆에 이제 임영웅님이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임영웅님이 갑자기 정동원 군의 이렇게 코에 뭔가 묻어 있는 걸 떼내줍니다. 이렇게 자막으로도 다정한 영웅이 형 코에 먼지도 떼주네 라고 나오는데요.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동생을 챙기고 좀 세심하게 배려를 해주는 게 눈에 보이죠. 이 모습을 보면 저 임영웅님이 동원군 동생을 좀 챙겨주는 게 눈에 딱 보이죠. 좀 세심한 면도 있어요. 코에 뭐 붙은 거 잘 안 보일 텐데 임영웅님이 떼주는 모습입니다. 영상 후반부로 가면요, 이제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임영웅님과 정동원 군이 어깨 동무를 하고요, 폴짝폴짝 발을 맞춰서 뛰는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장난을 치는 건데요. 근데 자막으로도 진정한 케미란 이렇게 나옵니다. 둘이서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또 발을 맞춰서 다시 돌아옵니다. 이제 이때 이찬원님의 모습이 보이고요. 셋이 같이 보고선 싹 웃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무대를 하러 딱 올라가는데요. 영웅님이 돌아올 때 표정을 보면요, 굉장히 밝게 웃고 있습니다. 안경은 쓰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하얀 이를 드러내면서 활짝 웃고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나 봐요. 이렇게 동원군이랑 틈틈이 장난도 치고 케미가 빛나는 모습이었습니다.